1994년 영국의 한 대학에서 세계적인 불교 지도자 달라이라마의 강연이 열렸습니다. 강연장을 가득 채운 사람들 대부분은 기독교를 믿는 신앙인이었습니다. 달라이라마가 선택한 강연의 주제는 선한 마음이었습니다. 달라이라마는 성경 4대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 가르침을 펼쳤습니다. 다른 종교가 지닌 가치와 필요성에 대해 더 많이 알면 알수록 우리는 이웃 종교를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인정하게 됩니다. 달라이라마의 강연을 들은 사람들은 놀라움과 감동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종교의 진정한 정신은 대립과 투쟁이 아니라 사랑과 자비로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에서 발휘됩니다. 각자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서 보다 많은 사람의 행복을 염원하는 것이 종교의 진정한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종교의 가치는 그 종교의 신앙생활을 실천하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종교가 다르다고 헐뜯고 비방한다면 나의 신앙이 편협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비한 마음과 포용력을 발휘한다면 사람들은 나를 통해 나의 신앙을 바라볼 것입니다. 서로 생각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더라도 조화롭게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 불자들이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그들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는 참된 불자의 마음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